먼저 우리 그 방송을 보고 계시는 사수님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광주 남구청장 김병내입니다. 요즘은 제가 어, 하지 않으려는 사람은 핑계를 찾고 하려는 사람을 방법, 하려는 사람은 방법을 찾는다, 이렇게 자주 말하고 다닙니다. 남구민을 위해서 방법을 찾는 그런 구청장이 되려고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네,
아유, 멋진 말씀이네요.
네.
네,
저도 새해에는 핑계보다는 방법을 찾는 엠씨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요. <laughs> 어, 네,
네,
예.
저, 저도 그래야겠습니다.
예. 우리 청장님 근데 이제 독특한 게
음, 네.
네.
목욕탕에서 예, 이 매일 가신다고 들었어요.
네. 그러니까요.
어, 목욕탕 가는 거는 제 이제 건강 비법이기도 하고요.
네.
네.
오랫동안 다녔으면 제가 보통 아침에 다섯 시 정도 일어나거든요. 아침 일찍 일어나서 목욕탕을 가면 동네 어르신들을 다 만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목욕탕을 한 군데만 가는 곳이 아니라 여러 군데, 어, 여러 군데 다니거든요. 그러면 거기에는 동네 정보통입니다.
아.
동네에 무슨 일이 필요한지, 어떤 일을 해야겠는지, 구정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는지를 다 들을 수 있거든요.
어.
네네네.
음.
자주 가는데 이제 그 여러 목욕탕을 가다 보니까 이제 일주일에 정해놓고 여기 여기 가지 않습니까?
네.
네네.
어쩔 때는 이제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빠지면 어르신들께서 먼저 걱정을 해주십니다.
어.
아니, 무슨 일 있었어? 왜 안 오지? 이렇게
어.
혹시 건강 이상 있는 거 아니야?
걱정을 해주셔서.
뭐 이런 식으로요.
네.
음.
예.
네, 하여간 아침 목욕탕을 가는 거는 건강도 좋고, 예, 제 건강 비결이기도 합니다.
네.
예.
네.
어, 구청장실을 일 층으로 옮긴 것과 더불어서 소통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으로 여러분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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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올해 구정 목표가 어, 이제 산단 조성 그리고 음.
네. 네.
구도심 활력 회복인데 이것에 대해서 목표를 이루셨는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음, 지금 올해 산단은요, 어, 다 국가산단, 지방산단, 어, 에너지빌드 산업단지까지 다 조성이 다 됐습니다.
네.
그래서 또 유수 기업체들이 서로 들어오려고 하고 있고요. 실은 거의 분양률이 백 퍼센트나 마찬가지입니다.
어, 네.
뭐 칠십오 퍼센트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제 그런 거는 뭐냐면 지금 거기가, 어, 지방산단이 도시재생, 아니, 지방산단이 그 우리 경제 자유구역으로 지정이 됐거든요.
네네.
어, 우리 두 곳이 국가산단, 지방산단 두 곳 모두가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이 돼서 이 경제자유구역 지정이 되려면 그런 또 기업체를 유치하기 위해서 일부를 남겨놓지 않습니까?
아, 네네.
근데 지방산단의 경우는 육십, 제가 필지가 지금 우리가, 어, 육십구 개 필지거든요.
음, 네.
네.
근데 하나 정도 남았다고 생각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렇게 지방산단에 국가산단에 입주, 입주하고 싶은 분들은, 싶으신 우리 기업에서는 빨리 입주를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도 드립니다.
네. 네.
네네.
네.
음, 대촌 지역의 국가산단 그리고 지방산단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현재 진행 상황 어느 정도일까요?
네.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제 그 조성은 다 완료가 됐습니다.
네.
네.
그리고 국가산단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총 열네 필지인데요.
지금 세 필지 정도로 남겨놓고 있습니다. 남겨놓은 이유가 뭐냐면 어, 그 초광역 국가 어, 고자기장 연구소를 구축을 하려고 남겨놓은 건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덟 필지 중에 어, 이제 세 필지 남았지 않습니까?
네.
여덟 필지 중에서는 어, 이제 그 뭐 우리 인셀, 주식회사 인셀, 한국전기연구원, 또 한국기초과학연구원 광주센터가 이미 입주해 있고요.
네.
네.
다섯 개가 또 입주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어, 지방산단 같은 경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육십구 개인데요. 육십구 개 필지인데 지금 이제 그 분양률은 육십칠 점 칠 퍼센트입니다.
네.
음. 근데 어, 구십구 퍼센트랑 마찬가지로 한 개 필지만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
네.
네.
왜 그러냐면 다른 필지들은 지금 경제자유구역청을 투자 그, 그 지정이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투자유치 계획에 의해서 한 스물두 개 필지를 좀 남겨놓게 돼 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모든 필지들이 거의 다 완료가 됐고요.
네.
여기 들어오는 기업들이 지금 어, 올해 내년까지 이렇게 들어올 수 있게끔 주-, 가열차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남구의 국가산단과 지방산단이 잘 어우러져서 어, 구의 경제, 더 나아가서 광주시의 경제 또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구도심 활성화와 관련돼서 백운광장 뉴딜 사업도 상당히 신경을 쓰고 있고 거기 중에 하나가 또 푸른길 어, 브릿지 사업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것도 설명을 해주시죠.
어, 푸른길 브릿지. 이 푸른길 브릿지는요, 그동안에 끊어졌던 푸른길과 푸른길을 연결을 하고 또 푸른길과 푸른길만을 연결한 게 아니라 이건 남구청 이 층으로도 연결이 됩니다.
아,
네.
나중에 지하철 이 호선이 완성이 되면 지하철 이 호선 역에서 내려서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를 타고 쭉 올라와서 남구청으로도 바로 들어올 수 있고 양쪽 푸른길로도 갈 수 있는 겁니다.
네. 네.
근데 이게 다리의 개념만 있는 게 아니라요.
지금 모습이 나오고 있네요. 예.
네, 그렇습니다. 저 위에서 보면, 어, 아나바다 장터도 열리고 저
네.
오.
음.
위에서 또, 또 그 우리, 어, 버스킹 공연도 할 수 있고 저
네.
네네네.
우리 이제 남구청 앞에 미디어월이 생겼지 않습니까?
그렇죠. 지금
네네.
저, 예, 저 미디어월을 바라보는 viewpoint가 저기서 됩니다.
미디어월. 아.
네.
예, 그리고 저희가 인터랙티브로 해가지고요. 저 이제 미디어월에 예를 들어 문재인 대통령께서 딱 서 계시는 거예요. 근데 일정 그 구간에 가면 본인이 딱 문재인 대통령 옆에 이렇게 서 있는 듯한
네네.
음.
그런 느낌의 인터랙티브도 구현이 될 예정입니다.
예.
음.
어, 그 가수 싸이가 단체로 군무를 하는 거예요. 옆에 가서 춤을 추면 싸이 옆에서 춤을 추는 것처럼 이렇게 그, 그 나오게 되는 거죠.
아, 네네. 네.
그런 것들이 구현이 되는 거고요. 현재 이제 진행 상황은 어, 남구에 와보신 분들은, 백운광장 와보신 분들은 다 알겠지만 이미 상판은 올라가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이번 달 말까지, 올해까지 해서 이번 달 말까지 해서 나머지 이제 경사로가 만들어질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어, 다음 달 일월 말까지 지금 잡고 있습니다.
최종 완공은 언제 되죠? 네네.
어.
그래서 최소한 어, 내년 우리 설날 안에는 그걸 오픈을 할 예정입니다.
기대됩니다. 아, 핫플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네.
네, 아마 광주에서 어, 가장 사랑받는 공간이 되지 않겠나, 또 대한민국에서 저걸 보러 광주에 오지 않겠나 이런 생각도
정말요. 네. 음.
네.
해봅니다.
네, 맞습니다. 정말 지역민들뿐만 아니라 전 국민에게 사랑을 받는 공간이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됩니다. 또 대한민국 최초로 사직동에 시간우체국이 생긴다고 들었는데 어떤 공간이고 어떻게 계획되고 있나요?
네. 네, 사직동의 시간우체국은요. 어떤 분들은 그게 뭐 느린 우체국 같은 거 아니야? 하고 시간우체국이 다른 데도 있지 않아? 근데 이거는 세계 최초입니다.
음.
뭐냐면 느린 우체국은 보통 일 년이나 이 년 후에 가는 편, 편지가 가는 거지 않습니까? 우체국이.
네.
네.
이거는 어, 십 년, 이십 년, 오십 년, 백 년 후에 가는 겁니다. 뭐냐면 제가 제 아들이 어, 불호구 나이가 사십, 불호구 나이가 됐을 때, 또 제 아들이 제 나이가 됐을 때, 제 아들이 육십이 됐을 때를 가정하고 편지를 써서 이렇게 시간우체국 가면 시간우체국에 백 년 동안에 이렇게 간물대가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원하는 연도, 내가 천구백오십팔 년도에 편지를 갔으면 좋겠다. 거기다 하면은 천구백오십팔 년도에 그 편지가, 아니, 천구백오십팔 년도란다. 이천오십팔 년, 예, 이, 이, 예, 하여간 그 오십 년 후에도 편지가 가게 돼 있는
오십팔 년에.
네.
겁니다.
네네.
어, 그런 이유는 이제 편지를 쓸 때 본인 개인정보 열람 동의서, 이 편지를 갈 때 혹시나 제가 하늘의 별이 돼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음. 네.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청에서 제 주, 그 제적등본, 제적등본을 열람을 하면 거기에 이제 직계가족 주소는 다 나오거든요.
네.
그걸 아들의 주소를 이사 갔더라도 찾아가지고 편지를 보내게 해주는 그런 구조입니다.
네. 음.
네.
네.
그냥 그래서 편지를 가게 되는 건데요. 또 이 그 시간우체국은 독특합니다. 뭐냐면 지금 혹시 이 본방을 보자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은 인터넷 네이버에서 포르투갈의 넬루 서점을 한번 검색을 해보십시오.
네.
뭐냐면 해리포터가 영감을 얻은 그런, 어, 그, 그런 공간이거든요.
네.
네네.
이 포르투갈의 넬루 서점인데요. 어, 이 넬루 서점을 보기 위해서 아홉 시 오픈하는데 쭉 적게는 수십 미터, 많게는 수백 미터까지 그 기-, 줄을 서 있습니다. 뭐냐면 그 안에가 굉장히 멋진 목조 구조로 돼 있어요.
네네. 예.
이 시간우체국도 그런 목조 구조로 돼 있습니다.
네.
내부는 목조 구조로 돼 있고 곳곳에 또 이제 그, 어, 스피커가 숨겨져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시간우체국의, 어, 유리창은, 어, 스테인드 글라스로 돼 있습니다.
네.
시간우체국에 딱 들어서면 일단 스테인드 글라스를 통해서 들어오는 빛에 놀라고, 그 다음에 중저음의 소리에 놀라고, 또 나무 향에 놀라고, 그 다음 그 묘한 그 향기에 놀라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음.
네.
음, 그리고 또 이제 그 시간우체국 지하에는 어, 살롱을 한 두 개 정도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네.
네.
살롱이라 하면 그냥 술을 파는 살롱이 아니라요. 추억과 어, 본 추억을 간직하고 추억을 파는 그런 곳입니다. 뭐냐면 거기에는 디제이 박스가 있거든요. 디제이 박스를 둬서 어, 내가 제가 결혼기념일이 시월 이십일인데요.
시월 이십일 날 제가 오후 두 시에 점심 먹고 갈 테니 이런 음악과 이런 사연을 띄워주세요. 미리 그 디제이 박스에 보내놓으면 거기서 이제 나오는 또 그런 구조입니다.
네. 예, 기대가 됩니다.
음.
어, 그리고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이 본방을 보자 이렇게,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 지금 사직공원에 한번 가보십시오. 저녁에 깜짝 놀랄 풍경이 펼쳐집니다. 사직공원에 보면요, 굉장히 멋진 불빛의 항해이 펼쳐지거든요.
음. 네.
거기에 또 전망대도 한번 올라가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
네.
그 중간에 우리 시간우체국이 있을 거고요. 시간우체국은 내년 여름에 오픈할 예정입니다.
예.
커밍 순입니다.
어, 네.
지켜봐 주십시오.
찾아보는 그런 재미가 있을 것 같은데 양림동에 또 어, 오픈 스튜디오 그리고 또 저희 광주엠비씨 라디오와도 <laughs> 앞으로도 어, 협연을 해서 여러 가지로 또 프로그램을 만들 예정이니까 많이 기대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예.
네, 이 시간 우체국이 세계 최초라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네.
그런데 또 전국 최고 규모로 지어지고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반다비 체육관인데요.
네. 네.
거의 다 완공이 됐죠.
네. 어, 올 십이월 말이면, 이번 달 말이면 지금 완공을 합니다. 그래서 준공식 할 예정이고요. 어, 시험 운행을 거쳐서 어, 내년 이월 말 정도에 이제 오픈해서 손님, 이렇게 우리 장애인, 우리 식구들, 그다음에 또 비장애인까지 함께 받을 예정이거든요. 이 그 반다비 체육관은 굉장히 멋진 공간입니다. 뭐냐면 어, 거기서 보통 그 수영장을 생각하면 이렇게 지하로 가서 소독 냄새도 좀 나고 이렇게 막 그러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이 반다비 체육관은 수영장이 지상으로 올라옵니다.
어.
그래서 지상으로 올라오는데 또 거기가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네.
어, 무등산이 조망이 가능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수영을 하면서 무등산 쪽은 전부 다 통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수영을 하면서 무등산을 보면서 수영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네.
또 이제 우리 중증 장애인들을 위해서 특수풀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시각장애인들 위해서 한 레인 정도, 여덟 레인이거든요. 한 레인 정도는 시각장애인 전용 이렇게 그 레인도 만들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요. 어, 우리 그 체육관과 동시에 어, 지금 글램핑장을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네.
몸이 좀 불편하면 어디 캠핑 한번 가기가 굉장히 힘들지 않습니까? 저기 곡성으로 지리산으로 가기 힘든데 도심 한가운데 우리 그 장애인 식구들이 함께 와서 즐길 수 있는 그런 글램핑장을 만들어주거든요.
네.
어, 그것도 좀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그, 그 체육관과 글램핑장에 있는 월산공원을 한 바퀴를 삐 이렇게 둘러서 무장의 데크길, 데크길, 데크길도 만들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전동 휠체어를 타거나 휠체어를 타고 이렇게 산책도 할 수 있고요.
음. 네.
어르신들이 산책도 할 수 있고 그런 공간이 되는 건데요. 한번 나중에 오시면 전국 최고의 장애인 반다비 체육관이 될 예정입니다.
네. 기대가 됩니다. 반다비 체육관 여러분 어, 기억을 해주시고 앞으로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남구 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게 예, 그 으뜸효 남구라고 해서 그 실버가요제를 <laughs> 열었던 저는 기억도 상당히 기억에 남는데, 자, 대표적으로 어떤 정책들이 있는지 말씀을 해주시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음, 금방 말씀 주신 실버 가요제, 으뜸효 남구 티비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매주 수요일 날 오후 두 시에 이거는 유튜브로 생방송이 됩니다.
어.
저희 남구의 경로당이 이백오십팔 개거든요. 이백오십팔 개 경로당에서 그 유튜브를 틀어놓으면 그 노래자랑 하는 것이 나와요. 나와요.
네.
이백오십팔 개 경로당, 경로당별 대항전을 매주에 합니다. 매주 수요일 날.
어, 재밌겠네요.
예. <laughs> 근데 이제 월말에는 이 이제 그 주중에서 일, 이 등 나신 분들은 왕중왕전을 또 한 달에 한 번씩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엊그저께 했는데요. 마지막에는 연말 왕중왕전을 하거든요.
혹시 상금이 어떻게 된가요?
어, 상금도 있지만요.
네.
여기서 우수상, 최우수상 받으시는 분들은 우리 남구의 각종 행사에 초대 가수로
아,
오.
모십니다.
이야.
와.
그래가지고 어, 어르신들이 본인 꿈을 이뤘다고 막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음, 네.
네네.
많이 있거든요. 하여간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우리 남구에는 모르겠어요. 다른 시군구에 없는 우리 그 효도 정책들이 있거든요.
네.
네네.
가장 이제 첫 번째가 뭐냐면 남구에서 오 년 동안 거주하시다가 이제 그 삼 대가 함께 사는 거예요.
음.
그러면 할아버지, 할머니, 그다음에 며느리 또는 아들, 손, 아들, 딸 또는 손주가 살면 이, 이 가족은 효도 가족이라 해가지고 효도 증서를 드리는 거고요. 또 효, 그 효도 수당이라 해가지고 큰 돈은 아닙니다. 매달 분, 예, 반기에 십만 원씩 드리는 그 효도 수당이 있습니다.
오.
식사 정도는 할 수 있을
음.
그렇죠.
정도.
반기에 한 번, 일 년에 이제 두 번 드리는 건데.
네.
두 번째는 이래 하다 보니까 또 장수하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장수수당이라 백 세 장수수당이 있습니다.
오. 네.
똑같이 남구에 오 년 이상 거주하시다가 주민등록 나이로 백 살, 백 세가 되시면 구청에서 제가 직접 가든지 우리 동장님 가서 백만 원씩 이렇게 드려서 아들, 손주, 며느리 다 불러다가 식사 한번 내시라는 백 세 수당이 있습니다.
어. 지금 전달하시는 모습이 조금
네.
아, 그렇습니까?
전에 <laughs> 잠깐 사진에 나왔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러다 보니까 어르신들이 아니 내가 앞으로 창창한데 백 살까지만 살다 가라고 또 이제 그러시더라고요.
네.
음.
그래가지고 천세수당을 신설을 했습니다.
네.
천세수당은 뭐냐면 백열 살이 되시면, 어, 드리는 수당인데요. 어, 이거는 그래도 백열 살까지 사시는 게 엄청나게 큰 영, 어떻게 보면 우리 동네로서도 큰 그 영광이거든요.
네네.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제 오백만 원씩 드리는 건데
음.
오.
올해 벌써 한 분이 나오셨습니다.
야, 그래요?
음.
예.
예, 봉선동에 사시는 우리 어머니신데 백열 살이 돼서 제가 직접 가서 아까 그 화면입니다.
네.
이렇게 드렸는데 근데 나중에 깜짝 놀랐어요. 어, 왜, 왜, 왜 그러냐면 본인이 호적이 잘못되셨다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저는 이제 백열 살이 안 됐는데 들은 줄 알고 그랬는데
어.
네.
나중에 그 뒷말이 더 멋지십니다. 본인이 어렸을 때 몸이 약하셔, 약하셔서 일찍 <laughs> 이렇게 하늘나라로 갈지 몰라서 아버지가 호적에 안 올리고 있다가 남동생이 태어나니까 함께 올렸다는 거예요.
네. 이미 백열 살이 넘으신 뒤였군요.
그렇죠.
예.
어.
백열세 살이신 겁니다.
네, 그런
어.
대단하신 것이 예, 장수하신
에피소드까지 있었군요.
우와.
분이십니다.
네.
네.
예.
어, 정말 이 천세 축하금 남구민이시잖아요. 네.
백 세까지 살아남아서 반드시 백만 원을 타겠습니다.
<laughs> 백열 세가 되셔서 꼭 천세 축하금을
네.
예.
타시길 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내년 구정에 대한 기대도 상당히 큽니다. 내년 구정에 대한 방향, 예, 이런 것도 말씀을 해주시죠.
네. 네, 어, 우리 남구 주민 여러분, 남구가 최근 들어서 어, 우리 송암산단이 도시재생 뉴딜사업 혁신지구에 선정이 됐습니다. 실은 저희 남구가 어, 어떤 분들은 부자 동네를 하는데 굉장히 좀 가난한 동네입니다. 왜 그러냐면 세금을 거둘 수 세, 세원이 없습니다. 뭐 이렇게 크게 뭐 유흥주점이나 이런 것도 없고요. 호텔도 없고 상업시설만 따져도 남구 광주 전체를 백으로 하면 남구가 삼 점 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세원이 많이 부족해서 그랬는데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에너지빌딩 산업단지, 그다음에 뭐 우리 어, 국가산업단지, 국가첨단산업단지 이런 것들에서 기업체들이 많이 들어오면 세금도 많이 거둘 예정인데요. 하여간 이렇게 해서 어, 하는데 남구가 재정이 약하다 보니 국가 공모 사업에 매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남구가 이번에 송암산단이 천오백육십억 규모의 어, 도시재생 혁신지구에 선정이 됐습니다. 어, 대한민국에서 도시재생 사업은 다섯 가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음, 중심시가지형, 이게 백운광장이었고요.
네.
그 다음에 우리 근린생활형은 우리 양림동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주거지 지원형은 사직동에 선정이 됐었습니다.
네.
우리 그 방림동에 방림 이동에 선정된 건 우리 동네 살리기형입니다.
네.
마지막 남은, 남은 것이 기업 지원형이었거든요.
네.
근데 이게 이제 어 문재인 정부에서 윤석열 정부로 넘어, 넘어오면서 이제 혁신지구로 명칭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혁신지구가 선정이 된 겁니다.
네.
음.
다섯 가지 유형을 다 선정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도시재생 사업을 힘차게 지금 진행을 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도시재생 사업뿐만 아니라 어, 생활형 에스오씨 복합 사업도 진행을 해서 이것도 다 대부분 국가 공모 사업이었습니다. 민선 칠 기에 시작했으나 아직 다 마무리 안 된 부분이 있거든요. 민선 팔 기에 저를 압도적으로 재선을 당선시켜 준 거는 이런 사업들을 잘 마무리하라는 걸로 알고 마무리를 잘 해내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어, 민선 칠 기의 구정구호를 마부이침으로 했습니다. 어, 도끼를 갈아서 바늘을 만든다는 뜻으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했었습니다.
네.
예, 지금 민선 팔 기의 구정구호는 소두에 말씀드렸듯이 하려는 사람은 방법을 찾고 하지 않으려는 사람은 핑계를 찾는다. 방법을 찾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구청장 그리고 구, 우리 남구의 공직자들이 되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김병내 남구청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